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GTA 업데이트 리뷰. 자, 여러분, 제가 그동안 그 이번엔 심판의 날 업데이트로 추가된 이런 차량들을 한번 리뷰를 하나하나 해서, 해드렸었죠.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는 이 새로 나온 차량들, 탱크, 뭐 스트롬버그, 체르노버그, 디럭소, 아쿨라 등등 굉장히 많은 특수 차량이 나왔는데, 이 중에 그 여기 뭐냐 워스톡에 들어가면 있는 이 총 열 대의 차량이 추가됐는데, 저 어벤져까지 이것들의 미사일, 그거를 한번 미, 모델링이 예전에 한번 했었죠. 그때 기준으로 추가됐던 차량들 미사일을 한번 비교를 해봤었습니다. 알피지, 뭐 루이너 이천 등등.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그거 새로 업데이트된 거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나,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도와주실 시청자분들입니다. 아, 전부 반갑습니다. 레모나님, 우주함장님, 시바님, 레그고트님, 넘버 보더님, 윈드파이어님, 좋아요. 자, 첫 번째 디럭소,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미사일을 쏘는 차량이죠. 오케이. 그리고 스트롬버그, 이건 스트롬버그는 제가 나중에 잠수해서 어뢰까지 쏘는 걸 또 따로 찍을 겁니다. 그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찍을 거고요. 자, 칸잘리는 특별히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왜? 이 일반 포신과 이 레일건 포신이 따로 있어요. 혹시 그 날아가는 그 탄두가 다른 종류일까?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jetpack, thruster, 여기 thruster 준비해 주신 분도 있고요. thruster에서도 나가는 미사일도 한번 알아볼 거고, 이 대형 미사일이 나갈 것 같은 체르노버그 역시 우주함장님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이번 업데이트에서, 미, 업데이트에서 미사일을 쏘는 헬기 아쿨라. 이것도 그 다연장 미사일이랑 또 비교를 해봐야 되나 그걸? 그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것까지 알아보긴 좀 돈이 나, 너무 나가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의 차량을 준비했고, 이따가 스트롬버그 수중 어뢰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거 진짜 모으는 데만 한 이십 분 걸렸네요. 중간에 리방도 하고. 자, 그러면은 바로 탑승해가지고 타, 그, 한 번에 딱 써보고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각자 자기 차량에 탑승해주세요. 그 탱크 타시는 분들은 포 앞에, 어, 앞에 보고 타시고요. 안 날아가게. 오케이, 좋습니다. 그 제트팩 타신 분은 떠가지고 이쪽 살짝 뒤로 빠져주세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자, 그러면은 준비되셨죠? 오케이. 어, 어 뭐야? 그 자꾸 시야를 가려. 그냥 앞으로 가 있으세요. <laughs> 살짝 더, 더, 더 뜨세요. 그렇게. 오케이. 헬기가 떠가지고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그 위에 공간 좀 있잖아. 안 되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가 한 발 쏠 테니까 거기를 웬만해서 웬만해서 노려서 그 방향으로 쏴주세요. 자, 여, 여기입니다. 이 방향으로 쏴주셔야 됩니다. 아야, 지금 말고, 지금 말고. 하나 둘 셋 하면 그때. 자, 그러면은 어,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오케이, 거, 어, 아쿨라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아니, 오케이. 잘못하면 맞아요. 거기 거기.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발사! 와우. 자, 한 발만, 한 발만, 한 발만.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발사! 야, 씨. <laughs> 자, 이제 난사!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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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는 탄 다 써요. 예! 예! 미사, 저 비행기 다 터뜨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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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집어졌다. 우! 이! 유! 우! 아! <laughs> 오케이, 개인 차량 폭파. <laughs> 저는 그러면은 이번에는 스트롬버그 꺼내가지고 물속에서 한번 쏴본 다음에 좀, 아, 뭐야 이거 안 열려. 물속에서도 한번 써볼게요. 개인 차량 엘제티 자꾸 전화 걸어. 이씨 귀찮게. 오케이, 자, 준비됐습니다. 오셀러 스트롬버그 한번 물속으로 들어가서 어뢰는 모델링이 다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오케이, 우! 오케이, 예. 자, 어뢰인데 이거 좀 불을 좀 많이 밝혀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해놓고 발사. 어, 빠, 어, 빰, 빰, 빰. 오케이, 이 정도면은 모델링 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오케이, 이번에 새로 나온 차량들, 특수 차량들 전부 모델링 비교해봤고요. 그럼 이제 한번 편집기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아, 좋아요. 어, 뭐야, 나갈 수가 있나 근데 여기서? 어, 어, 오케이, 가도록 하죠. <laughs> 이렇게 추가를 해놨습니다. 두 개의 클립, 물속에서 쏜 거랑 이렇게 <laughs> 공항 건물에서 한꺼번에 쏜 거. 그럼 이거부터 한번 들어가서 동시에 쏘는 순간 한번 카메라 각도를 바꿔서 보도록 하죠. 자, 카메라 각도를 쭉 돌려서 여기로. 오케이, 딱 여기 딱 좋다. 아, 다 들어왔어요. 예, 빨간 원이 제가 편집할 수 있는 그 최대 범위인데 딱 들어왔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우선 이대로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야, <laughs> 이건 뭔 씨. <laughs> 근데, 근데 잠깐만, 제가 이거를, 아, 이거 같은데 그 멈췄다가 쏜 거, 멈췄다가 쏘고 한 건. 자, 이거를 한번 쭉 봐, 쭉 가서 어디쯤 일려나? 한 번에 모아서 쏜 게 있을 텐데요. 어, 이제 좀 있으면 쏘겠다. 이제 좀 있으면 쏘겠다. 자, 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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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저기 한번 쐈고, 자, 이분 막 하고, 그 다음에 쏘나요? 어, 아, 그냥 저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지워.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죠. 자, 그러면은 우선 자, 스트롬버그에서 나간 겁니다. 스트롬버그 미사일 모델은 어, 이거 오프레서랑 같은 모델인데요. 이거 오프레서랑 같은 미사일 모델을 쓰고 있습니다. 조그만 거. 음, 그때 오프레서에서 나간 거랑 굉장히 비슷한 그거를 쓰고 있네요. 자, 그럼 지금 카메라 속도를 좀 늦출게요. 그 다음에 재생하면 오케이. 다음은 디럭소. 다음은 디럭소. 자, 이것도 역시 이것도 오프레서랑 같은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어, 그, 그리고 저것도 나갔다. 저것도 나갔다. 아쿨라도 나갔는데 이거 쭉 돌려보고 저쪽으로 갔죠. 자, 이게 오프레서랑 같은 또 미사일 모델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아쿨라. 어, 아쿨라 미사일은 진짜 이, 이 미사일 모델이 나가요. 보시면은 이 모델이 그대로 나갑니다. 오, 굉장히 큽니다. 오, 이거 데미지 더 셀 것 같아. 에이치엠엑스 공팔일이라고 써져 있고, 요, 여기서 뒤에서 연기가 쭉쭉 나가고 있죠. 제트 엔진. 야, 이거를, 이건 모델링을 또 따로 했네. 야, 좋아요, 좋아요. 이런 디테일 좋아. 이런 디테일 좋단 말이야. 자, 그럼 이번에는 또 재생을 해가지고, 어, 오! 자, 속도를 더 늦춰야 될 것 같아요. 한 이쯤에서 속도를 오 퍼센트까지 줄이겠습니다. 오! 저거죠, 저거죠, 저거죠. 자, 이게 예? 레일건 탄두가 알피지네요. 우선 다른 그것들과는 다르게 연기가 그 불꽃이 하, 야, 약간 하, 어, 하얀 하늘색? 예, 굉장히 밝은 청색입니다. 근데 디테일 상태가 여기서 여기서 나간 게 이거예요. 불편하네요. 아, 굉장히 불편하네요. 그 다음에 다음 또 나가야죠. 어, 소리 왜 이래? 소리 왜 이래 이거? <laughs> 어, 아, 설마 이것도? 아, 탱크는 전부 알피지 그냥 탄두를 모델로 쓰네요. 여기도 알피지 탄두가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칸잘리는 둘 다 이 모델을 쓰고 그냥 나가는 그 장전 형태만, 발사 형태만 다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불꽃 촥 나가죠. 어, 이거, 야, 이거 썸네일 각이다 이거. <laughs> 야, 이거 이게 썸네일 각인데? <laughs> 이제 체르노버그 미사일 봐야 됩니다. 다시 속도 좀 늘릴게요. 발사를 오케이. 우와! 오, 달라요, 달라요. 체르노버그 달라요. 우와, 진짜 길어. 오, 우와. 자, 다음, 다음 걸 볼게요. 우와, 얘 거 진짜 길어요. 오, 뭐, 뭐 이리 길어? 이게 날라가요? 와, 아니. <laughs> 야, 역시 서양이야. 길어. 어? 길어 그냥. 와, 나도 이렇게 긴 거 가지고 싶다. 와. 네, 무, 물론 미사일 얘기입니다. 네. <laughs> 어, 그리고 앞부분에 그냥 뭔가 반짝거리는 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이걸로 그 유도를 하는 건가? 이걸로 레이저 유도 같은 거? 오, 야, 진짜. 와, 이거 막 비치는 거 보이시죠? 와. 그리고 잠깐만, 제가 이거 thruster를 안 봤죠? 맞다, thruster 미사일을 안 봤네. 자, thruster 미사일도 어? 오케이. 봤죠, 봤죠, 봤죠. 방금 바... 아, 잠깐만. 봤죠, 방금. 편집. 오, 아, 여기도 여기도 오프레서 미사일과 같은 모델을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 이거 디럭소랑 스트롬버그 그리고 이 스러스터는 같은 모델, 그, 미, 그 오프레서와 같은 미니 미, 그 탄두를 사용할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고요. 탱크는 이 오리지널 탱크 라이너와 마찬가지로 알피지 탄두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체르노버그, 그리고 여기 뭐야 아쿨라는 전용 미사일 모델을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야, 이거 야, 진짜 이 길이 그대로 나가네. 강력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이 스트롬버그의 수중 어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나가서 보겠습니다. 보자.
자, 좀 있으면 쏘겠죠? 바로 지금. 오케이. 카메라, 자유 카메라로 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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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델이 달라? 쏙. 오! 여기도 미사일 탄두가 나온, 아, 그 알피지 탄두가 나오네. 와, 잠깐만 이거, 야, 잠깐만 이것도 분위기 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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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분위기 쩔지 않아요 지금 이거? 자, 이거 약간 약간 효과 주면 개쩔겠는데? 어, 자, 이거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니야. 어쨌든 <laughs> 채도 살짝 올려주고 대비 좀 올려주고 밝기, 아, 밝기를 올리. 와, 야, 이거 와. <laughs> 이거 거의 게임 스샷이야 이거. 와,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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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에 네, 여기 탄두도 알피지 탄두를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와, 나 근데 이게 이렇게, 와, 이거 빛나는 거 보세요. 와, 와, 이렇게 잘 나올 줄은 몰랐다 사진이. 야, 여러분 이거 잠깐만, 제가 그 제가 이거를 잠깐 다 지울 테니까 스샷 찍고 싶으신 분들은 찍으세요. 캠도 지우고 잠, 카메라를 잠깐 조정을 해줄게요. 자, 이거 찍고 싶으신 분들은 찍으세요. <laughs> 야, 이거 분위기 진짜 좋게 나왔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오늘 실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이거 여기 탄두 바뀌는 건 예상 못했네요. 저는 솔직히 여기서도 그 원래 그 조그만 미사일 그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걸로 바꿔주네요. 근데 그래도 알피지 탄두라는 건 좀 아쉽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후! 궁금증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